일단 튜브 트레일러는 기존에 이백 바라고 해서 이백 바를 유일했는데요. 제가 사백오십 바를 개발한 이유가 기존의 이백 바는 한 번에 운송하는 게, 어, 저장량은 삼백육십 킬로그램에 실제 운송할 수 있는 양은 한 백팔십 킬로그램 정도 수준이 됩니다. 어, 제이 사백오십 바는 한 번에 저장을 사백팔십 킬로그램, 그 다음에 한 번 운송하는 데에는 삼백팔십 킬로그램 정도의 수소를 운반할 수 있습니다. 근데 저희가 만든 목적은 수소 가격을 낮추기 위해서, 수소 가격은 수소를 생산하는 단가가 한 전체 한 육십 퍼센트, 만약에 만 원이라고 하면 육천 원 정도가 되는 거고요. 운반하는데 사천 원 정도가 들어가게 되는 겁니다. 네. 그리고 운반비를 저희가 아까 백팔십 킬로미터에서 삼백팔십 킬로미터까지 가게 되니까 두 번 운반하는 것을 한 번에 운반할 수 있는, 즉 운반비를 한 반 절반 정도 줄이는 거고, 즉 전체 수소 가격의 이십 퍼센트를 줄일 수 있는 제품이 되겠습니다.
음.
동일한 압력에서, 어, 추가적으로 지금 현재 모델은 이십 피트인데요. 그거보다 길이가 훨씬 더 긴 사십 피트를 만들어서, 그 사십 피트라는 것은 기존의 타입 원 튜브트레일러 길이가 같은 수준이고요. 그렇게 되면, 어, 저희가 사백팔십 킬로미터를 저장하는 게 아니라 구백이십 킬로미터까지 저장을, 즉 아까는 두 배라고 말씀드렸는데 기존 대비 네 배의 효과를, 운반비가 사분의 일로 줄어드는 효과가 있는 제품을 내년도에 출시할 예정이고요.
어.
저희가 중장기적으로는 압력을 칠백 바까지 저희가 할 수 있는 모델을 지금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올해까지는 이제 시운영을 해서 실제 연비라든가 어떤 충전소의 어떤 이익, 그 다음에 그 차주의 이익을 좀 구해서요. 어, 저희가, 어, 구매 지원 사업이라고 정부에 있는데요. 그게 석유관리원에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구매비 지원을 오십 퍼센트까지 지원을 받게 되면 충전소가 안 그래도, 어, 적자가 보는 충전소가 굉장히 많은데 그 부분을 완전히, 어, 해소할 거라고 저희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음.
타입 포를, 어, 용기를 사용을 해서 사용한 튜브 트레일러고요. 케이지에스에서, 어, 타입 포에 대한 튜브 트레일러 기술 검토를 최초로 통과를 했고, 좀, 어, 기존의 해외보다는 굉장히 좀 열악하게, 어, 되어 있는 부분을 통과를 했고요. 그 다음에 타입 포 용기 같은 경우에는 넥소에 지금 현재 십만 개, 그것도 이제 칠백 바로서 운행을, 십만 개가 운행하는 게, 어, 검증이 되었기 때문에 충분히 안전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